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 더블유 이일삼 모델인데요. 이 차량은 우선은 뭐 주행거리도 짧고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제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고, 가장 중요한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연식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이에요. 그 말은 뭐냐? 우선은 디지털 계기판에 또 가장 중요한 건 벤츠에서는 볼 수 없는 많이 통풍 옵션이라든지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일주일 전에 올려드렸던 김포 공인회 때 팔았던 그 검정색 벤츠도 이십 년식이었잖아요. 그게 반자율주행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이십 년식보다는 반자율주행이 있다라는 부분 말씀해 주시고, 외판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통풍 들어가 있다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왜 통풍 들어가는 걸 강조하냐? 이게 수입차는 통풍이 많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 주행 거리도 삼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판매 금액이 사천삼백구십만 원인데 앞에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가장 먼저 벤츠를 볼 때 보는 거, 이 그릴이 벤츠의 삼각별이 크게 들어가냐 아니면 그냥 가로로, 예, 들어가냐에 따라서 익스클루시브냐 아니면 아방가르드냐로 네, 저희가 판별할 수 있는데 이 차량은 아방가르드고요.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상태도 굉장히 좋고 주행 거리도 짧기 때문에 뭐 다른 거 걱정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위에 보닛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벤츠가 짧은 주행거리 차량들이 정말로 많이들 선호하세요. 예, 그만큼 이제 뭐 좀 높은 주행거리, 주행거리가 많은 것들이 좀 고장이 나지 않을까라는 좀 우려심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인기가 많아요. 짧은 주행거리가. 앞쪽에 보시면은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 건데, 휠 상태는 이쪽 끝쪽에 이렇게 좀 색깔 스크래치가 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앞도어라든지 뒷도어 부분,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이렇게 보더라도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상태, 여기 휠 상태 보면 조금 이물질 묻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있는데 상태는 나쁘지 않고요. 뒷타이어 상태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자, 뒤에 이제 리어 부분인데 사실 제가 이 벤츠를 일월 달부터 올려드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벤츠를 제가 거의 한 삼십 대 이상 팔면서 느낀 점인데, 정말로 이 벤츠는 구형이든 더블유 이일이 모델이든 아니면 더블유 이일이 모델 앞에 정기형이든 정말로 너무나 다 좋아하세요. 그리고 이 차량은 더블유 이일삼 모델은 요 뒤에 요 리어 부분을 정말로 너무나 좋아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가 다 동일하거든요, 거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디자인이 정말로 잘 빠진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은 정말로 가격도 좋고 그 다음에 옵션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게 뭐 이큐 구백이라든지 아니면 G80처럼 대형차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비좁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사실 그렇게 비좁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뒤에 테일 램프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고요. 정말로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예, 다크 그레이라 관리하기도 굉장히 좋은 색깔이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벤츠 또 수입차 하면은 내 차 많은 녀석들이라고 많이 댓글도 남겨주시고 문자로도 응원도 많이 해주시는데, 그만큼 저는 수입차에 대해서 자신이 있습니다. 뭐 진단평가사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저희는 관리를 정말로 잘 해놔요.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 보면 이쪽은 깨끗하네요. 전반적으로. 네, 항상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안에 보시면은 이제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이 이런 그 또 뭐 시트 색깔이 좀 이런 브라운 색깔을 좋아하시잖아요. 아무래도 감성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형님들께서도 이런 부분들을 조금 유심 있게 좀 봐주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썬루프 있는 것도 확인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도어나 뒷도어, 그리고 주행거리가 깡패라고 삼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좋고요. 앞바퀴 휠 상태 한번 보게 되면은 이쪽에 이물질 묻어 있는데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제가 이 차량 말고 더블유 이일삼 모델 에이엠지 라인 갖고 있는 거 있습니다. 사천사백오십만 원 아마 아실 거예요. 그거 영상 맨 끝나는 부위에 이제 링크 올려드리니까 찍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 차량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차량이라 생각이 들고, 옵션 부분 또 제가 안에 들어가서 어떤지 확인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놓치면 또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 키가 딱 들어가 있으면서 일, 이 있으면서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계기판이 디지털 계기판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딱 봐주시면은 아, 계기판이 굉장히 이쁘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앞쪽에 헤드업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져 있고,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예, 전면 유리 부분, 그리고 이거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여기 시트 상태가 브라운, 그리고 ambient light가 이 벤츠는 굉장히 이쁩니다. 이 실내 감성 자체가 이렇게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참 기가 막힙니다. 네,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핸들 보조 들어가고 차선 이탈 헤드업 들어가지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반자율 주행이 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벤츠에 반자율 주행 들어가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핸들 상태, 가죽 상태, 이쪽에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그다음에 센터 fascia 부분 보더라도 이런 부분들 참 기가 막히죠. 그리고 차량 키는 두 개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보면 around 옵션 들어가져 있으니까요. 또 화질도 좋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항상 보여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진짜로 너무나, 예, 상태가 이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항상 확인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디자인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도 바꾸실 수 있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계기판이 좀 이런 게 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좋은 매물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